아! 움직이려다가 새로 고침해버렸네.
그럴 수 있어.
아까 되게 필요했던 거 있었던 것 같은데. 뭐야, 얼마 안 남았네? 사람들. 세 보인다.
이 정도쯤 되면 사람이 별로 없더라. 아, 하도 땅콩
아씨. 2등 부담스러운데. 와, 쇼진에 저거까지 껴줬으면 씨발. 스타 얼려주고 레오나 궁 맞고. 와, 미쳤네. 얘들아, 스타 지켜, 씨발.
최고.
와, 구원 피 차는 거 뭐야?
싸움은 소질이 없군요.
개 미쳤는데? 저 어떻게 이기지? 연승 깨졌고 돈벌 수단도 없고.
아, 근데 진짜 원하는 건 안 나오네.
와, 저 삼성도 이길 가능성이 없다. 삼성이 두 개야. 뭐야, 얘는 어떻게 이겼지?
아, 아,
성리가 케일 필요하다 했으니까 케일 가져가야겠다.
아.
내가 딱히 가져갈 게 없었거든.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왜 애기해진 거야, 그거. <laughs> 대가리 돌리기.
야스오가 이성이라 편안하구만.
내가 뒤지기 전에 빨리 덱을 하나 늘려야 되는데. 와, 이거 어떻게 이기냐, 진짜?
아, 아, 특타 삼성 어디가?
존나 단단한데, 저거? 오케이. 나도 구세주가 떴다리.
오, 베인 삼성 nice.
뭐야, 또 만났어, 씨발게.
오, holy shit, holy shit, what the fuck? Oh my god.
존망겜! 존망겜 수준. 아니, 씨발, 실드 저 양 뭔데? 와, 진짜 구원 개사기야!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요?
죽이고 싶다.
하고 오케이, 귀족 완성. 싸게 싸게 가자고. 이런 이런 잡아버려.
와, 씨발! 졌어, 용한테!
한테 졌어? 저런.
개피, 씨발, 하나.
루시안 삼성이면 완벽할 텐데 말이야.
아니, 어떻게 또 만나냐, 씨.
안녕. 전보다 더 강력해졌어.
야, 한 번에 사라졌어. 야, 안 달아, 피, 씨발.
자, 공격이 너무 간지러운걸? 다리우스는 뭐야?
<laughs> 씨발, 내 피!
사라져라 애송이. 사라져라 애송이.
아, 내 사귀족이 평타 막아주는데 족도 안 막아주네. 다음 상대 불쌍해서 어떡하냐, 저거. 지금 나르 뽑으면서 부들부들 떨고 있는데.
나루는 변수가 될 수 있어가지고.
삼교들 육마법사인가 보네. 저기도 구원이 있는데, 퓨? 구원 발생하기도 전에 사라지고.
잘 가고. 싸게 싸게 가자고.
씨발, 이게 게임이냐. <laughs>
<laughs> 잘 가라.
이게 뭐야? 삼성된 애들이 가지런히 있어. 애들이 얘기하고 있어. 우선 심상치 않아서 12월 46. 딱 됐다. 오케이. 그럼 제국을 넣냐 총잡이를 넣냐가 문제인데. 1등 만났다. 좆됐다. 와, 피오라 녹았고.
아, 조졌다.
와, 또 구원 써?
나?
근데 애들이 구원 안 와서 피하네.
아, 씨발.
22점에서 더 이상 내려가지 않군요. 용, 구인수. 구인수다. 구인수 케일한테 씌워줘야 되나? 레오나한테 씌워줘야 되나?
저거는 괜찮지 않을까?
세게 고민인데. <laughs> 씨발. 피오라 한 방에 놓고, 카타 한 방에 놓고.
와, 나 죽었다. 3등 했네. 내가 4등 했어.
죽었어? 야, 쇼진을 누구한테 씌워줄까?
어.
레오나? 케일?
쇼진? 아, 케일이지. 쇼진 케일한 앞에 라인이 죽을 것 같으면은 그걸로 살려주겠지.
근데 애들이 뭐지? 회복은 돼. 근데 앞에 라인이 한 방이야. 피오라가 일성이라.
아니지. 그 가렌하고 레오나 있잖아. 저 조합이면은 이제 쇼진으로 몇 대 때리다가
제발 케일님 죽지 말아주세요. 오!
저것 봐.
피오라 살렸네.
버티잖아.
오케이. 오, 개사기인데, 씨발?
버티잖아.
<laughs>
내 말이 맞지. 그렇게 쓰는 거요.
나는 앞라인 녹으니까 어차피 피바로 버티니까 레오나로 적 딜러만 계속 스턴 넣으려고 했는데.
아니지. 피바라기도 그게 있는데, 한계가 있는데. 그거 정도면은 나중에 이길 수도 있겠는데.
아, 제발 피오라 하나 나와라. 피오라. 나 이 점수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 11연승째야. 레오나랑 케일 떠가지고 극적으로 기적 만들었어.
아, 나 악마덱 하려 했는데 나 1등이네.
제드 피오나한테 가라. 제드 피오나. 아씨, 이블린이 낚였어.
살려줄게.
야, 가렌 케일공 프리딜. 개사기긴 하다. 안 뒤진다. 일성 피오나가 안 뒤지.
그래, 쇼진 쟤한테 줘야 된다.
야, 뭐야. 한 명 2점 남았어. 다 뒤졌어.
뭐야.
피오나 2성 됐고요.
뭐야, 네가 이겼네. 1등이네.
돈 다 써. 드레이븐 나왔고.
아, 나는 템 너무 안 좋게 나와가지고 다 좀 쓰레기였어.
나는 그냥 피바랑 붉은 덩쿨 씌워줬는데 드레이븐이 안 뒤지더라고.
어, 뭐야. 원소 가져왔네? 저희도 똑같으신데?
레오나 녹았어. 잠깐만, 이거 잠깐 좆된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드레이븐도 없잖아.
아니야. 할 수 있어. 독박이라니까, 저게. 저것 봐. 미친놈 같아.
야, 저 새끼 미쳤는데, 잠깐만. 오! 저걸 살려! 아, 갓성민 쇼진 선택.
내 말이.
아, 그러면 전역하고 10일 만에 분장 싸고 나왔는데 준비가.
차가 레어, 차가 진짜 안 나오는 거랄까? 거의 very now? 아예 없는 것보다 어떻게든 걸어서 해야 되는 거지. 가스 로우가 천천히 단다는 거잖아. 빨리 다는 하이. 처음에 들어있는 가스통 아니야? 꽉 차있다. 가스 닿는 속도 아니야? 느리게, 중간, 빠르게 가스. 차 문 잠긴 것도 거의 없는 걸로 할까? 차 알람은 많이 하네? 차 경보음이 오픈이 근데 그냥 문 열었을 때 그냥 오픈하다 이런 뜻인지 영어가 어렵긴 하다. 가스 닿는 속도를 느리게, 아니 보통으로 할게. 좀비 설정이나 하자. 랜덤으로 할까? 어떤 놈은 단거리 전력 질주하고. 좀비 공격력은 약함으로 할까? 체력이 센 대신 약한, 한 명 한 명이 강한데 양이 적거나 이런 식으로. 무서운 좀비를 생각해보자. 우선 좀비가 존나 세든 약하든 어쨌든 무섭잖아. 그럼 공격력은 약함으로 하고 좀비가 대가리를 찔러도 안 뒤지면 무섭잖아. 그럼 체력을 강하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공격력은 약한 대신. 물론 우리는 보여서 막 있다가 막 씨발 존나 안 뒤지냐면서 이렇게 때릴 수도 있긴 한데, 감염 방식은 모두 감염된 상태로 하고, 어? 둘 다 했을 때 감염이 된다는 거 아니야? 모르겠다 이건. 그냥 냅둘까? 감염 후 사망 시간은 바로 즉시 어차피 끝나는 거. 행동은 문 사용? 문까지 여는 건가 이거? <laughs> 야 너무 무서운데 잠깐만. 나 이거 소름 끼칠 것 같아. 존재 기억력은 문까지 쫓아오는데 길게 기억한다고 하면 도망칠 수 있는 데가 거의 없겠는데? 위에 게 둘 다 랜덤이니까? 야, 생각해봐. 좀비 있어서 천천히 걸어와서 안심하고 있어서 때리다가 갑자기 옆에 좀비 추가돼서 도망가는데 문 벌컥 열고 갑자기 뛰어와. 와, 10소름. 피해 누적시 늘려지면 할까? 이제 시야 청력 후각이야. 이게 중요해. 내가 솔푼에서 청각 높게 했다가 집에서만 움직여도 애들이 막 반응해. 보통 좀비는 시야가 좀 안 좋거든. 시야를 낮게 할까? 후각을 높게 하면 뭐 있나? 우리가 피 흘려야지 아는 거 아니야? 이게 제일 좀 이상적이지 않아? 청력은 높으면 개좋대. 보통 시야가 보통이면 활동하기 좀 어렵지 않을까? 우리 문도 못 열어. 몰래 몰래. 아, 오케이. 데이 저건 뭘까?
아, 약간 그건 것 같은데. 밤 되면 더 세지거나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언제 더 세지는가? 언제 활동하는가?
낮에는 약한데 밤에는 세다 막 이런 느낌 아니야?
어, 양쪽. 보스로 돼 있으면은 낮이든 밤이든 활동한다. 약간 이런 거 같고.
그럼 밤으로 할까?
그래, 낮에는 그래도 좀 어떻게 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야 될 것
먹을 거 구하고. 오, 재밌겠네.
같아. 응, 응.
타겟팅 맞네 이거? 알람 부시고 창문을 열고 문을 연다.
음,
알람을 이용하는 플레이도 가능하겠네. 일부러 문 열어서 부시게 하고 나중에 거기 털고.
잠깐, 좀비 house alarm triggering이니까. 약간 그거 아니야?
뭐.
체크해도 될 것 같은데? 그거 뭐냐. 약간 집 알람 같은 거 있잖아.
어.
그런 거 울리면은 그 집을 완전 다 부순다는 약간 그런 얘기 같은데?
아. 우리가 안에서 막 소리 내면 그 문 부시고 들어와서 다 하듯이.
약간 그런 것 같아.
수량 세부가 중요해 이거.
그러네.
좀비 그룹의 범위가 어느로 할까? 2명?
밖에 비와?
몰라?
이렇게 물소리 나는 것 같아.
이게 왜 그래?
아니네. 뒷집 샤워 소리.
0.5 할까? 낮은가 보통의 사이?
그래?